위협 사격!
이 기세를 몰아가자.
손 좀 빌려줘. 핫, 자, 핫, 핫, 자, 핫, 자, 핫, 자, 핫, 자. 부상자는 세계바.
바람아, 대답해줘.
일심동체.
유행은 내가 정해. 핫, 자, 핫,
다 알아. 내 호령을 들어라.
응, 핫, 자, 자. 위협 사격! 돌파구를 열겠습니다.
바람의 신이여, 우릴 인도하소서.
단판.
이 기세를 몰아가자.
실크처럼 연약하구나. 자, 흑. 다들 힘내세요. 적을 제압하.
가자.
무너져. 내 호령을 들어라.
핫, 자, 핫, 허, 자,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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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응? 유행은 내가 정해.
예, 바람아, 대답해줘.
다 알아. 일심동체.
부상자는 세계바. 손 좀 빌려줘. 핫, 자, 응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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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위협 사격!
다 알아. 이 기세를 몰아가자.
검의 이름으로.
타모토, 자, 하, 조각나 흩어져라. 핫, 핫, 핫. 다음 손님. 적을 제압하겠습니다.
다 알아.
자, 자, 흥, 흥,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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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흥, 흥, 핫. 뒤로 물러서
가자.
일심동체. 내 창을.
유행은 내가 정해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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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자, 돌파구를 열겠습니다. 적을 제압하.
바람아, 대답해줘.
내 창을 보아라. 내 호령을 들어.
응? 핫, 흥, 상대를 잘못 골랐어. 핫, 핫, 야!
내 창을 보아라. 이 기세를 몰아가자.
조각나 흩어져라. 핫! 손 좀 빌려줘.
다들 힘내세요.
바람의 신이여, 우릴 뒤로 물러서세요. 흩어져.
내 창을 보아라. 일심동체.
하? 그자, 흩타모토. 핫!
적을 제압한 단판 승부.
무너져. 내 호령을 들어라.
실크처럼 연약하구나. 응? 핫! 자, 흥, 자, 하. 하. 다음 손님.